우리가 내 무릎, 내 관절을 얼마나 오래 쓸 건가에 대해서 이제 관심이 많은데, 최근에는 우리 몸 안에 있는 이런 재생 능력을 조금 더 어, 발휘해서 회복을 시키는 방향으로 좀 발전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 피알피라고 하는 혈소판이라는 부분이 또 줄기세포 못지않게 회복을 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두 축을 가지고 무릎뿐만 아니고 다른 관절들까지도 치료를 하고 그리고 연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 치료는 환자 본인의 혈액을 이용해 손상된 조직의 회복을 촉진하는 비수술적 치료법입니다. 먼저 혈액을 채취한 후 바로 원심 분리기를 이용하는데요. 이 과정에서 상처 치유와 조직 재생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고농도의 혈소판만을 모아냅니다.
피를 뽑으면 그 안에 혈소판이라는 어, 세포가 있는데 그 세포가 많은 좋은 성장 인자들을 뿜어내거든요. 그래서 무릎을 조금 깨끗하게 자꾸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주사를 드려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끔합니다. 오늘은 조금 가벼운 일상생활만 하시고 내일 일어나 보고 괜찮으면 어, 정상적인 활동, 운동, 작업 이런 거 다 하셔도 괜찮습니다.